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대 후반이 된 여자입니다. 지금은 사랑하는 남편과 단둘이서 살고 있어요. 여기에 올라오는 사연들을 들으면서 정말 세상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겪었던 이야기를 한번 풀어나가고 싶더라고요. 그때만 생각하면 정말 저희 집안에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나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한번 들으시면 다들 기겁을 하실 거예요. 그만큼 지금 생각해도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사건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5년 전, 저는 지금의 남편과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둘 다 30대가 넘어서 결혼 적령기이기도 했고, 만난 지도 꽤 오래되어서 자연스럽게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양가 부모님께서도 저희의 결혼을 축하해 주셨고, 최대한 빨리 결혼식을 올려서 가족으로 맞이하고 싶다고 하셨죠. 이미 양가 부모님들과 다 친하고 자주 집에도 방문해서 식사도 함께 한 적도 많지만, 그래도 결혼 전에 정식 절차는 다 밟고 결혼해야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남편과 결혼 허락을 제대로 받겠다는 전제하에 양가 부모님 댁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사실상 결혼 허락은 다 받은 상태였지만 그래도 공식적으로 한 번은 찾아뵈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무튼 제일 먼저 남자친구와 저는 남자친구 댁으로 갔습니다. 남자친구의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셔서 어머니와 큰아주버님 부부, 그리고 아이들 2명, 이렇게 총 5명이 살고 있어요. 아주버님은 혼자 계시는 어머니가 걱정이 된다며 본가로 돌아와서 같이 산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큰형님은 시댁살이를 하고 계시는 거죠. 사실 큰형님을 처음 뵀을 때 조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인의 얼굴과는 달랐고 한국어도 많이 서툴렀거든요. 알고 보니 큰형님은 중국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주버님과 결혼을 하기 위해 한국으로 왔고 시어머니 집에서 시댁살이를 하고 있는 것이었죠. 저와 남자친구는 결혼하면 무조건 분가를 하기로 결정을 했었고 시댁과 굉장히 멀리 떨어진 곳에 살기로 약속했었습니다. 그런데 큰형님이 시댁에서 시집살이를 하고 계시니 존경스럽더라고요. 처음 시댁에 갔을 때에는 굉장히 평화롭고 화목한 분위기였습니다. 다들 웃으면서 저를 반겨주셨고 제가 불편하지 않게 많이 도움을 주셨죠. 그런데 큰형님은 웃음기가 싹 사라진 채로 땅바닥만 보고 계셨고 한마디도 없이 일만 하셨습니다. 솔직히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이 집의 구성원이 된다는 것을 반기지 않는 건가 싶었네요. 저는 큰형님과 돈독하게 지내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큰형님은 그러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어찌저찌 식탁에 앉아서 다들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아직 자리에 큰형님이 앉지도 않았는데 시어머니와 아주버님께서 먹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큰형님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말을 했더니 순간 집안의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웃으면서 말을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정색을 하시고 하던 말들을 멈추셨거든요. 그러면서 식탁에 앉아있던 시어머니가 주방에서 아직 음식을 준비하고 있던 큰형님에게 큰며느리야, 우리 먼저 먹어도 되지? 라고 반강제적인 물음을 했고 큰형님은 눈치를 보며 네 라고 했죠. 시어머니는 저를 휙 보시더니 봤지? 쟨 우리 먹을 때 알아서 와. 그러니까 우리 먼저 먹고 있으면 된다 라고 하더라고요. 저 같으면 저 빼고 먼저 이야기를 나누면서 밥을 먹고 있으면 많이 속상할 것 같았는데 말이죠. 아무튼 저는 큰형님 눈치를 보며 식사를 하고 있는데 거의 저희 식사가 끝나갈 때쯤 자리에 앉아 이제야 한 숟가락 뜨시더라고요. 그런데 다 저희가 먹다 남은 반찬들을 먹고 계셨는데 이제 겨우 몇 숟가락 먹은 사람한테 시어머니는 우리 이제 밥 다 먹었으니까 과일 좀 깎아주라 라고 하며 다시 자리에서 일어나게 만들었죠. 그리고 이거 가져와라 저거 가져와라 하면서 다 시키셨습니다. 보고 있는 제가 더 화가 나서 어머니 그냥 제가 할게요 라고 하면서 큰형님을 도왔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의 갑작스러운 모습에 당황을 했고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큰형님의 수발을 도왔죠. 제가 과일을 깎았고 가져다 달라는 것도 다 가져다 드렸습니다. 솔직히 그때 아직 결혼식도 안 했는데 시댁살이라는 게 어떤 건지 대충은 알겠더라고요. 거실에서 혼자 설거지를 하고 있는 큰형님 옆에 가서 저도 설거지를 도왔습니다. 이야기도 조금 해보고 싶기도 했고 결혼하면 자주 보게 되니까 친해지고 싶었거든요. 저는 도와주겠다며 같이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큰형님께서 갑자기 의미심장한 말을 하셨습니다. 서툰 한국어랑 집안 소리 때문에 제대로 들리지 못했는데 나중에 그 말을 생각해보니까 결혼하지 마. 이 집안 지옥이야. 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무슨 말인지 제대로 안 들려서 대답을 하지 못했는데 그 말이 시간이 많이 지나서 기억이 났습니다. 설거지를 큰형님과 같이 하고 있는데 갑자기 거실에 계시던 시어머니가 저희에게 오셔서는 둘째 며느라, 이런 건 집안에서 하는 사람이 따로 정해져 있는 거야. 넌 손님이니까 이런 거 안 해도 돼. 그리고 결혼하면 너 분가할 거라며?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설거지 안 해도 된다. 우리 집에는 설거지할 사람이 따로 있어. 이런 말을 하면서 제 등을 미시며 거실로 가게 하더라고요. 어떻게 집안에 설거지하는 사람이 따로 있나요? 어머니의 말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고 저는 제 고집대로 시어머니의 손길을 뿌리치고 큰형님의 설거지를 도왔습니다.
어머니는 당황스러워하면서 다시 거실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저는 큰형님을 보며 웃었죠. 제가 결혼하면 큰형님을 많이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다사다난한 시간이 지나고 집에 돌아가야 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와 남자친구는 그 집에서 나와 같이 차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 큰형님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큰형님이 너무 시댁에서 힘들게 사는 것 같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남자친구가 갑자기 한숨을 푹 쉬었습니다. 너도 느꼈어? 나도 그래. 내가 너랑 결혼하기 전에 엄마랑 형한테 그만하라고 수백 번이나 말했거든? 근데 내 말은 절대 안 들어. 내가 너랑 결혼 계속 망설인 것도 너도 형수님처럼 저렇게 당할까봐 그랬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분갈하겠다고 고집을 피운 거고. 너는 저런 시집살이 안 겪게 해줄게. 그리고 저에게 조금 충격적인 말을 해줬어요. 바로 큰형님과 아주버님 사이의 비밀을 말이죠. 사실은 아주버님이 재혼을 하셨고 본처가 낳은 자식이 아들 2명이래요. 그런데 그 아들 2명도 큰형님을 엄마처럼 대우 안 해주고 막말에 폭언까지 하면서 괴롭힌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아이들도 큰형님한테 잘해주고 엄마처럼 대했다고 해요. 그런데 시어머니와 아주버님이 대놓고 아이들 앞에서 큰형님을 갈구니까 아이들이 그걸 보고 자라서 큰형님한텐 대들어도 되는구나 라는 인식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안에서 서열이 꼴찌래요. 시댁에서 키우는 강아지보다 못한 서열이라고 합니다. 남자친구도 그 부분을 참 안타까워했고 왜 하필 자기 형 같은 남자랑 결혼했는지 이해가 안 된대요. 저도 큰형님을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고 얼른 결혼을 해서 큰형님에게 최고의 친구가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면서 자주 시댁에 방문했었는데 매번 갈 때마다 시어머니는 큰형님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서 괴롭히고 있었고 큰형님은 반항 한번 하지 않고 시키는 것을 다 했습니다. 아주 그 집의 가정부 같았어요. 마침내 저희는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고 신혼여행을 다녀온 다음 바로 신혼집으로 입주했습니다. 남편 말대로 시댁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으로 구했고 시댁도 자주 가지 않기로 했죠. 결혼을 하고 나서는 정말 자주 안 갔던 것 같아요. 집안 행사나 명절 때만 가고 주기적으로 안부 연락만 했던 것 같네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 생활이 1년, 2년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아이를 가질 생각이 없었기에 둘이서 알콩달콩 잘 살고 있었습니다. 매일 금요일 밤에 같이 퇴근하고 TV를 보면서 야식을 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게 삶의 낙이었죠. 그날도 금요일이어서 야식을 먹으며 남편과 술 한잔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남편이 조금 거하게 취했더라고요. 평소에는 알딸딸한 정도까지만 마시는데 그날은 기분이 좋았는지 벌컥벌컥 먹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시댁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요. 같이 뒷담도 하고 있었던 이야기들도 하면서 대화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시댁 이야기를 하면 항상 큰형님의 이야기는 빠지지 않아요. 저희 둘 다 큰형님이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근데 큰형님은 왜 이혼 안 하신대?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저에게 충격적인 말을 해주었어요. 술이 취해서 제가 몰랐던 일에 대해서 말을 해주더라고요. 사실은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주버님과 큰형님 사이에 아이가 생겼대요. 임신을 했고 큰형님은 너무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의 아빠인 아주버님은 지금도 자식이 2명이나 있으니 뱃속의 아이는 지우자고 했고 시어머니도 아이를 낳으면 첫째 아들이 일을 더 많이 해야 한다며 극구 반대했다고 해요. 그런데 큰형님은 아이가 낳고 싶었고 엄마가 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고집을 피우면서 아이를 낳겠다고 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큰형님한테 한약을 권유하더래요. 큰형님은 아무것도 모르고 먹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못 먹게 막은 사람이 바로 남편이래요. 한약봉지를 입까지 가져다 댄 순간 남편이 빼앗아서 절대 먹지 말라고 말을 해주었답니다. 사실은 시어머니와 아주버님이 둘이서 속닥속닥거리면서 유산시키는 한약을 짓겠다고 하는 말을 엿들었다고 해요. 남편은 그 사실이 너무 화가 나고 큰형님이 불쌍해서 다 말해줬다고 합니다. 결국 큰형님은 남편 덕분에 유산을 하지 않을 수 있었죠. 결국에는 여차저차 아이를 출산했다고 해요. 당연히 출산할 때까지도 아주버님과 시어머니는 병원에 오지도 않으셨죠. 그런데 큰형님은 오히려 너무 행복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자기 편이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자신이 낳은 이 아이는 평생 자기 편이 되어줄 것 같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병원에도 남편이 종종 가서 말동무도 많이 해주었다고 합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아이가 찬밥 신세여도 큰형님은 아이를 살뜰히 보살폈고 남편이 뒤에서 조금씩 도와줬대요. 이제 아이가 3살쯤 되니까 잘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은 큰형님이 아이와 손을 잡고 마트에 장을 보러 가려고 했대요.
그런데 그날 웬일인지 시어머니가 셋이서 같이 마트를 가자고 했답니다. 큰형님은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시어머니가 드디어 자기 아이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것 같다고 했어요. 아무튼 셋이서 마트를 갔다가 오는데 시어머니가 아이의 손을 잡겠다고 했답니다. 그때 큰형님은 양손 가득 짐을 들고 계셔서 안 그래도 아이 손 잡는 게 불편했으니 고맙다고 했대요. 그리고 아이가 시어머니의 손을 잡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잠깐 시어머니가 아이를 잡고 있던 손을 놓았는데 아이가 횡단보도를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그때는 초록불이 깜빡거리고 있었고 금방이라도 빨간불로 바뀔 위기였습니다. 그 순간에 갑자기 신호등이 빨간색으로 바뀌었고 아이는 횡단보도 중간에서 멈췄대요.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그때 달려오던 화물차에 아이가 부딪혔고 현장에서 즉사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아이가 차에 치여서 멀리 날아가는 것까지 다 본 큰형님은 들고 있던 짐들을 떨어뜨리고 소리를 지르며 달려갔대요. 엉엉 울면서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 아이를 껴안아 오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 시어머니가 왔는데 눈물 한 방울도 안 흘린 채로 큰형님에게 그러니까 네가 애를 잘 간수했어야지. 애엄마가 돼서 그런 것도 못하면서 어떻게 애엄마가 될 생각을 해? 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애초부터 시어머니가 아이의 손을 놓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은 없었잖아요. 구급차가 올 때까지 큰형님은 아이를 안으면서 계속 울고 있었고 아이는 수술도 없이 바로 장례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사과 한마디도 없었고 오히려 장례식장에서 실신을 하고 있는 큰형님한테 다가가 네 아들 네가 죽인 거야 라며 악담을 했다고 해요. 이런 말을 들은 이후 큰형님은 우울증에 걸리고 말았어요. 죽은 아이도 계속 생각나고 시어머니가 계속해서 큰형님 탓이라고 세뇌를 시켰으니 말이죠. 약을 먹으면서 정신과 상담도 하고 자살 시도도 정말 많이 했다고 합니다. 아이 옆에 가겠다고, 아이 없으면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다가 결국 며칠을 버티다가 아주버님에게 이혼을 해달라고 부탁했대요. 도저히 제정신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없어서 중국에 돌아가고 싶다고 하면서 말이죠. 가족들 품에서 상처를 치유하고 싶다고 아주버님에게 말을 하니까 아주버님은 큰형님에게 그럼 누가 엄마 모시고 아이들 뒷바라지하고 누가 집안일을 해? 이혼? 말이 되는 소리래. 라고 했답니다. 자신의 아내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데 어떻게 이런 막말을 할 수 있나요? 그리고 시댁은 큰형님을 고향에 절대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비행기표를 끊어도 티켓을 다 찢어버리기도 했고 중국에 죽만 나와도 화를 불같이 냈죠. 결국 큰형님이 많이 힘들 때 남편이 조금 옆에서 도와주었고 중국도 잠깐 갔다 오라며 비행기표도 끊어줬다고 합니다.
입원 기간이 늘어났다고 거짓말하면서 중국에 며칠간 보내줬대요. 그 이후로도 괴롭힘은 줄어들 생각을 하지 않았고 큰형님 혼자서 악착같이 버텼다고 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내내 눈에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런 힘든 일을 겪었으면서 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시댁 사람들이 정말 사람으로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큰형님을 집에서 일하는 물건으로만 보니까 제가 다 화가 나서 미칠 지경이었죠. 그리고 계속 들어보니 죽은 아이의 장례식에도 큰형님 혼자 계셨고 가족들은 몇 시간만 있다가 바로 집으로 갔대요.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아이의 제사를 지내지 못한다고 합니다. 시댁에서 극구 반대를 해서 말이죠. 저는 그날 정말 큰형님의 이야기를 듣는데 큰형님이 너무 불쌍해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 괴롭힘을 당하는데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클지 가늠도 안 되었거든요. 그날 저와 남편은 술을 거하게 먹고 잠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새벽 갑자기 누군가에게서 급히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때 시간은 새벽 4시였고 누군가 싶어서 휴대폰을 보니 바로 아주버님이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전날의 숙취 때문에 머리 아파하고 있었는데 전화를 받자마자 아주버님의 말을 듣고 술이 확 깨졌어요. 바로 시댁에 불이 났다고 합니다. 아주버님은 밤새 놀고 있어서 집에 안 들어갔는데 시어머니가 전화가 와서 말해주었대요. 집안에 불이 크게 나서 지금 죽기 직전이라고 하면서 말이죠. 일단 119에 신고했는데 빨리 시댁에 오라고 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너무 놀라서 대충 옷만 갈아입고 바로 달려갔어요. 저희 집과 시댁이 거리가 조금 있어서 그런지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불이 다 꺼졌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앉아서 진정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큰형님이 보이지 않았어요. 아이들과 시어머니 그리고 아주버님은 보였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온 경찰관이 저희에게 충격적인 말을 해주었어요. 건물 안에 있는 CCTV를 봤는데 집에 불을 저지른 사람이 바로 큰형님이라고 합니다. 집에 기름을 붓고 불을 저지른 다음 도망쳤다고 해요. 아직까지 못 잡았고 행방불명 상태라고 합니다. 저희 가족들은 모두 다 놀랐고 말문이 턱 막혔죠. 시어머니와 아주버님은 화를 불같이 내면서 집안에 여자를 이래서 잘 들여야 하네 마네 하면서 언성을 높이고 있었고 저와 남편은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경찰의 말에 의하면 불을 낸 곳을 보면 집안의 가족들을 죽이려는 의도가 없대요. 정말로 살인을 목적으로 불을 저지른 거면 지금쯤이면 병실에 누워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경찰의 말로는 단순히 자신의 감정 상태를 알리거나 단순히 겁을 주기 위해서 불을 저질렀다고 할 수 있대요. 하지만 아주버님과 어머니가 그 말을 들으실 리가 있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자기네들이 판단하는 대로 생각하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큰형님을 검거하게 되었어요. 경찰에서는 살인미수도 아니고 방화범도 아니라 방화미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합의금만 지불하고 구속도 되지 않는데요. 저와 남편은 시댁에게는 미안하지만 그래도 큰형님의 마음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한국으로 시집와서 몇십 년 동안 괴롭힘을 받았는데 말이에요. 시어머니와 아주버님은 큰형님 욕을 달고 살면서 결혼 잘못했다고 매일 신세한탄을 합니다. 저희는 들은 채도 하지 않아요. 제가 아마 큰형님 입장이었어도 어떻게든 복수하고 싶었을 것 같았습니다. 지금은 두 분이서 이혼을 하시고 큰형님은 중국으로 돌아갔어요. 저와 남편에게 얼마 전에 연락이 왔습니다. 저희는 주기적으로 연락도 하고 지내요. 시댁에게는 비밀이지만요. 아무튼 조금 복수의 방법이 잘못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혼을 하고 지금까지 괴롭힘을 당하지 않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큰형님이 이제라도 조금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